오늘은 불켜미를 잡을 예정입니다. 어? 물음표다. 안 가볼 수가 없겠죠? 버려. 무슨 로토스야. 어? 또 갔어. 일단은 제가 찾고 있는 pokemon 1번 야무진 거, 2번 북신의 고장에서 나온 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생각한 게 있어요. 어? 이거 나쁘지 않다. 이거 가자. 봐봐요. 은행을 터는 거예요. 성공을 하면은 부자가 돼요. 실패를 하면 밥 먹여주고 따뜻한 곳에서 잘 수 있는 좋은 곳에 들어가게 돼요. 어때요? 둘 다 개이득인데? 이걸 안 한다고? 오케이. 오늘은 이제 이로치 나목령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얘도 제가 잡고 싶었던 pokemon 중 하나인데 이제 알까기를 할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 스바가 출시되고 스바에 나목령이 없어서 안 잡고 있다가 신의 고장에서 나오게 돼서 잡게 되었습니다. 잡아봅시다. 얘도 소드실드 때 뽑았어야 했는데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언젠간 뽑겠지 하면서 기다리다가 그렇게 넘어가고 얘 밤에만 나오겠지? 밤으로 바꿔서 하긴 했는데 73레벨? 왜 이렇게 높아? 100레벨짜리 야생 pokemon 링오킹 있구나. 요새 유튜브 조회수 많이 처참한데 조언해주실 분 찾습니다. 뭘 해야지 조회수가 나올까요? 그리고 제가 아는 평균은 이제 구독자의 10분의 1 정도는 조회수가 나와야 줘야지 적당한 걸로 알고 있는데 10분의 1? 10분의 1은 나온다. 만족해야 되나? 아니, 만족할 수 없어. 나는 내 유튜브를 이렇게 그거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뭐 여러분들 이로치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의견 반영해가지고 잡아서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지금까지 몸통 색깔 바뀌는 줄 알았는데 몸통 색깔이 아니고 저 가면이 하얀색으로 바뀌는 거구나. 이제 알았다. 구별할 때 조심해야겠구만요. 이게 엄청 색깔이 연해 보여, 하얘 보여가지고 열심히 봐야겠는데요. 쉽지 않네요. 저건 뭔 pokemon? 아, 저리릴이구나. 난 아직도 저리릴이 이 숲에서 나오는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나목령 이로치 나오면은 다음은 어떤 이로치 하실 건가요? 예... 몰라요? 갑자기 디아루가요? 아니, 일단은 내가 보기에는 디아루가 원반 나오기 전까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럼 뮤츠 뽑고선 합시다. 디아루가는. 그건 안됨. 왜요? 맥다맥이 더 꿀잼임. 아, 근데 약간 고민 중인 게 남총의 원반 나오면은 남총의 원반에 맥다맥 같은 컨텐츠가 있대잖아요. 뇌피셜이긴 함? 유출러피셜이긴 함. 근데 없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약간 제 업로드 계획이 약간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뮤츠까지만 잡을 거임. 맥다맥은 일단은 그리고 남청의 원반을 플레이한 다음에 어떻게 될지 볼 예정이어가지고 일단은 거기까지만 할 생각이. 남청의 원반 재미없으면은 스바 버리고 소드실드 해야죠. 레전드 아르세우스 재밌었다고요? 아르세우스는 호불호가 진짜 심하게 갈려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재미는 있었다. 그 대패치가 있기 전까지는 재밌었다. 중간에 한번 대량 발생 안되게 패치 한번 했잖아요. 그 패치 전까지는 재밌었다. 아니 근데 남청의 원반에서 뭐가 나오든 간에 남청의 원반 한 달은 넘게 할 듯, 한 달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 킹무왕 이로치작 바로 달립니다. 제발 알까기로도 복귀해라. 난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고 나는 알까기가 좋다. 알까기로 얻어야지 그나마 희귀성이 있는 거지. 무슨 근본 없게 대량 발생이요. 스타팅 대량 발생으로 복귀하면은 처음부터 해가지고 다 잡고 알까기로 나오면은 안 잡은 것만 골라서 쏙쏙쏙 뽑아서 뽑아야겠다. 왜 근데 안 나올까요? 한 마리만 좀 보고 싶은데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가 모르겠음. 이로치가 저게 하얀색으로 바뀐다는데 갈색 부분이 지금도 다 하얀색 같아서 나 지금 개이쁨. 이런 게 이로치가 아닐까 싶은데 뭐야, 피카츄네? 어? 저건가? 진짜 차이 안 나는데요? 와, 이렇게 차이가 안 나? 얘는 칼등치기도 안 맞고 버섯포자도 안 맞고 그냥 던져야겠네? 얘 어떻게 잡냐? 어쩌야 할꼬. 오, 잡혔네. 나이스. 2분 남았어. 2분 안에 뛰어드림 쓰고. 파이어 뽑았을 때, 프리저 뽑았을 때 아무 생각 안 했는데, 지가레스 뽑았을 때도 생각 안 했는데. 와, 근데 오늘 되게 이렇게 게임하기가 귀찮냐? 게임하기가 귀찮은 건 또 오랜만이네. 재미없는 게 아님 귀찮아요. 누가 자동으로 좀 플레이해줬으면 좋겠네. 아니, 대량 발생이 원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오늘 게임하기가 귀찮음. 게임 안 하면 안 됨? 뭐 할까요? 유튜브나 볼까요? 여러분들 같이 SAMGU 유튜브 보고 오고. SAMGU 유튜브 망함. 조회수 100, 200다리가 뭘 대기업임. 조회수 200만이었으면은 그냥 유튜브만 찍죠. 뭘 다른 걸 합니까? 뭐 데로트로 뜨면 진짜 개꿀이긴 합니다. 진화하러 안 가도 됨. 아니 맞아, 제가 오늘 신발 사러 나갔었거든요. 시내. 진짜 내가 내 의지로 나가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데 나갔는데 ABC마트가 있어요, 저희 시내에. 그래서 아, 거기 가서 신발 하나 사고선 커피 마시고 집에 들어오자 이렇게 생각하고선 집을 나갔죠. 아, 나가기 귀찮다 하면서 ABC마트에 갔음. 제가 오늘 생각하고 간 게 뉴발란스 아니면은 아식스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껴야겠다 하고선 진짜 ABC마트로 달려갔죠. 처음에 뉴발란스를 보는데 뭔가 제가 딱 생각한 그런 그게 없어요. 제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딱. 그래서 아식스를 찾는데 이게 웬걸, 아식스가 안 보임. 그래서 엥? 아식스 어디 갔지 하고선 2층 올라갔다가 1층 내려왔는데 1층에도 없고 2층에도 없는 거임. 그 알바생분한테 혹시 아식스 어딨나요? 하고 물어봤는데 아식스가 3개밖에 없는 거임. 종류가 3종류밖에 없는 거임, 신발이. 그래서 아무것도 안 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신발 매장이 하나 더 있어서 좀 걸어서 거기까지 갔죠. 근데 이게 웬걸, 그 신발 가게가 사라졌잖아요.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하고선 커피 마시러 가고 있는데 아는 형 두 분 만나가지고 인사드리고 커피 마시러 갔는데 버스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거임. 그래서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버스 타면서 가야겠다 하고선 메가커피를 갔습니다. 근데 손님이 별로 없긴 해요. 근데 키오스크 앞에 사람이 있는데 주문을 1시간 동안 해. 그냥 진짜 그 사람, 아, 네, 그 사람 때문에 커피 못 먹은 것 때문에 지금 짜증나가지고 죽겠어요. 그래가지고 커피도 안 먹고 집에 왔어요. 그럼 결국은 뭐임? 신발 사러 갔는데 신발 안 사고, 커피 마시러 갔는데 커피 안 마시고 그냥 시내 나갔다가 집에 온 사람. 이거 이로치인가? 휴. 아, 나목령 대폭발 안 배울걸요? 설마 그런 기술을 배우는 거 아닙니다. 이거 반동기인 걸로 아는데? 어? 저장했나? 잡았죠? 나이스. 봤죠? 예측샷. 저는 절대 pokemon을 죽이거나 하지 않습니다. 화면이 떠야 될 텐데 왜 안 뜨지? 저기요? 화면님? 아, 또 그러네. 아까도 그러더니만. 아우, 화면 시치. 약간 뭔가 화질이 구린 느낌인데? 그쵸? 오, 돌아왔다. 다행이다. 오잉? 나목령의 모습이?
오, 개간지다. 이쁘긴 하죠, 그쵸? 와, 개 이쁘다. 이렇게 보니까. 이제 나목령. 생각 외로 구분이 되게 어려웠는데 생긴 거 보니까 괜찮아졌어요. 이쁘네요. 되게 이쁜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화면이 좀 약간 많이 에반데? 일로 와봐, 데로트야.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에 뽑았어야 됐는데. 아니, 이 영상을 크리스마스에 올릴까? 뭐 언젠간 올라가겠죠. 멋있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20일 남았는데 에바네. 한 7일쯤 올라가지 않을까? 8일? 8일에 올라가겠 아닌가? 그때 봅시다. 바이요. 구독 좀.